네, 우리 오늘의 목표는 방정식에서 실근의 개수를 찾는 거예요. 자, 옛날에 했던 다항 함수에서의 방법과 동일합니다. 함수의 방법만, 아니 함수의 이름만 초월 함수로 바뀌는, 함수의 종류만 초월 함수로 바뀌는 것 뿐이에요. 우리 오늘의 목표는 그래프를 그려서 눈으로 찾기예요. 눈으로. 눈으로 찾기가 되시겠습니다. 자, 하나 예를 좀 들어볼게요. 얘를 제가 만들어 왔습니다. 자, 얘를 통해서 확인해 보자. 2x제곱 빼기 4x는 0인데 이것의 실근의 개수는 몇 개인가? 이게 묻는다 쳐봅시다. 자, 그럼 우리는 이렇게 했었죠. 하나, 첫 번째 y는 2x제곱 빼기 4x 하나랑 y는 0 쪼개지 않았나? 그쵸? 이 녀석의 그래프를 그릴 거예요. 그래프를 그릴 거예요. 그래프를 그릴 건데 이거는 몰라요. 이거는 x축이 되기 때문에 그래프가 이렇게 생기는 거죠. 자, 모르기 때문에 우리는 이것의 그래프는 어떻게 그리죠? 바로 미분을 통해서 추정을 하는 거죠. 자, 미분을 하면은 얘가 2x제곱 빼기 4가 되는 거고, 자, 이것의 그래프, 미그를 그린다. 미그를 그리기 전에 뿔마의 기준이 되는 0을 찾고요. 그러면 따라서 x는 ln4가 되는 거네. 까지 왔으면, 자, 얘가 x축 올라가고요. 여기가 ln4고요. 여기가 마이너스, 얘가 플러스, 얘가 미그예요. 미그가 누구냐면 지금 빨간색, 이 빨간색 있죠? 빨간색? 빨간색 얘인 거 이렇게. 자, 그 다음 보조선을 그어주고요. 아래로 볼록, 아래로 볼록, 위로 볼록. 이 녹색이 바로 원그인데, 그죠? 원래 그래프죠. 얘가 누구냐면 바로 얘예요. 얘. 얘입니다. 얘. 됐고, 이 극소값, 이 점의 값을 구해볼까? 이 점의 y값을 구할 건데, 이 점의 x값이 ln4인 거죠? ln4를 여기다 넣어. 샤. 그러면 exponential ln4 빼기 4 곱하기 ln4인 거니까 이거는 간단하게 고치면 이거 4가 되는 거죠? 4 이렇게 되겠네. 됐죠? 자, 이거는 양수계 음수계를 따져봤더니 잘했나 모르겠다. 얘가 음수네. 얘가 음수네요. 왜냐면 이게 1보다 크다. 이게 1보다 커요. 1 초과야. 왜냐면 로그 exponential 4랑 똑같은 거죠? 얘가 2.7인 거잖아. 진수가 더 큰 거니까 얘는 1보다 큰 거죠. 따라서 4랑 곱한 거니까 얘가 음수인 겁니다. 음수. 즉 이 점의 y값이 얘가 음수인 거야.
그러면 우리는 이 그래프, 즉 이 그래프를 갖다가 쫙 그려주면 얘가 y는 0이 돼서 따라서 눈에 보이는 점의 교점의 개수는 두 개가 된다. 따라서 얘는 실근의 개수는 두 개 이렇게 푸는 거죠. 엄청 쉽죠? 자, 부등식도 마찬가지죠. 두 개의 그래프를 그려서 누가 더 위에 있는지 아래에 있는지를 따지면 끝나는 거죠. 자, 이것도 이따 문제를 통해서 한번 해봅시다. 넘어가. 자, 이거 해볼게요. 미분할 때 시간이 많이 걸릴까봐 제가 미리 한번 풀어봤어요. 자, 이거를 두 개로 쪼개볼게요. 자, y는 x제곱 2x제곱 플러스 1 이거랑 y는 k 요 두 개를 쪼갰어요. 자, 지금부터 저는 얘를 빨강이라 부르고 저는 얘를 파랑이라 부를게요. 파랑이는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고 빨강이의 그래프는 몰라요가 되는 거죠. 따라서 미분을 통해서 그려보자. 일단 빨강이를 미분하면 적어왔어. 2x에 2에 2x 빼기 1 이거래요. 그럼 얘의 그래프를 그릴 건데 얘의 그래프를 그리기 전에 일단 근이 되는, 즉 0이 되는 x값을 찾을게요. X는 0이에요. 자, 무슨 얘기냐? 우리는 이만큼에서 일단 얘는 무조건 플러스고 여기에서 부호를 따질 거죠. 분자에서. 즉 2에 2x 빼기 1이 0이 되게 해주는 x값을 일단 0이 되는 찾아주고요. 그거를 바탕으로 얘가 x축, 이거의 그래프를 그리자. 붓다의 그래프 올라가고요. 여기가 1이고 여기가 미그 그래프고 마이너스 플러스 한 준 다음에 보조선 빨간색으로 아래 위, 얘가 바로 원 그가 되는 거죠. 됐죠? 엄마마마마 이거 0이지. 0이죠. 자, 요 점의 y값을 구하고자 x값인 0을 여기에 넣는 거야. 여기 0 넣으면 얘가 2네요. 왜냐 1분의 1 플러스 1인 거니까. 자, 됐어. 이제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 k값에 따라서, 아, 오케이. 만약에 1번 첫 번째 1번 k, 요 1번 k가 2보다 크면 2면 근은 2개. 이렇게 생기면 두 번째 k랑 2가 동일하면 실근의 개수는 1개, k가 밑으로 떨어지면 세 번째 k가 2보다 작으면 0개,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죠. 자, 이거 해보자. 자, 이거 지금 제가 적는 거 적지 마세요. 우리 보통 옛날 다항함수를 본다면 적지 말아봐.
이렇게 놓고 일단은 y는 x 루트 2 빼기 x 빼기 kx y는 0 이렇게 하고 얘는 그래프가 x축, 이거는 몰라요이기 때문에 이거를 미분해서 y를 구할 건데요. 또 해봤다. 다 해봤거든요. 와, 미분했더니 2 루트 2 빼기 x 4 빼기 3x 빼기 k이고, 자, 일단 우리는 그럼 얘가 미분이 된 거니까 얘의 부호를 따지기 위해서 좀 더 부호를 따지기 수월하게 통분을 해주면 얘가 되거든요. 그죠? 자, 문제가 뭐냐면 여기에서 부호 따지기가 쉽지가 않더라고. 해보니까 얘가 0이 되는 x값, 일단 x값 찾아야 돼. 그죠? 근데 그게 어렵다고 지금 보니까. 따라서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k를 넘겨서 이렇게 하는 게 일반적이었지만 지금까지는, 근데 우리는 지금부터 모든 경우의 수를 다 열어서 우리가 알고 있는 지식을 총동원해서 구해야 하기 때문에 이 방법이 넘겨서 하는 이 방법이 얘는 별로 좋지 않더라고요. 따라서 그냥 생으로 가자. 생으로. 이거랑 이렇게 가져라는 거예요. 이해하시죠? 제 설명. 자, 얘를 지금부터 빨강이, 얘를 지금부터 녹색이 라고 불러보죠. 자, 빨강이 그래프. 자, 녹색이 그래프는 이렇게 사선된 거 아니야? 그죠? K가 일단 뭔지 모르겠지만 K가 양수면 이렇게 되는 거 아닙니까? 1차 함수, 직선인 거니까. 빨강이의 그래프는 몰라요. 따라서 이것에 대한 미분을 통해서, 아, 근데 일단은 이 빨강이의 정의역은 x가 2보다 작네요. 그쵸? 요거네요. 루트 안에 들어있는 것은 음수가 될 수 없는 거니까. 자, 이렇게 되네. 정의역. 자, 이런 상황이 되고, 자, 일단 미분해보자. 빨강이의 그래프를 그리고 미분해주면 얘가 2 루트 2 빼기 x에다가 4 빼기 3x가 나온대요. 그러면 일단 얘는 무조건 플러스니까 부호를 따지지 않고 분자에서만 부호를 따져주면 되겠네. 회색 잘 보이니? 그러면 일단은 4 빼기 3x가 0이 되는 x는 일단 3분의 4 하나 꺼내준 다음에 x축이 있고요. 잘 봐야 된다. 지금부터 좀 어렵습니다. 부호를 따질 거예요. 부호가 얘가 최고차항이 마3인 거니까 이렇게 떨어지죠? 그럼 요 점이 마3에서 부호의 기준이 되고 플러스 마이너스 보조선 내려가서 보조선을 헷갈리니까 회색으로 하자. 보조선 그어주고요. 야야야야.
보조선을 그어주시고 빨간색이 아래로 불러 아니다 위로 불러 위로 아래로 이렇게 되는 거죠. 얘가 바로 원그가 되는 겁니다. 자, 요 점의 값은 y 값은 마 4분의 3을 3분의 4를 여기 넣는 거예요. 그럼 걔가 9분의 4 루트 6이 나온대요. 자, 이걸 가지고 그래프를 조금만 이쁘게 그려볼게요. 왜냐면 정의역이 2보다 작은 거고요. 제한된 선이 있는 거잖아. 이렇게 2보다 왼쪽에서만 지금 가능하다고요. 이렇게 x가 2인 데에서만. 그래서 빨간색이 이만큼만 되는 거죠. 이만큼. 그죠? 이만큼만 되는 거고요. 이건 날리는 거야. 그리고 또 하나 봤더니 얘는 0,0을 지난다. x 0 넣어봐요. y 0 지나지? 그리고 x가 2면은 y가 0이에요. 지금 여기 넣는 겁니다. x에 2 넣으면 y 0 나와요. 2 나와요. 0 나와요. <laughs> X에 2 넣으면 y가 0 나와요. 2 빼기 2니까. 그러면 축을 하나 더 그을까? 그을까? 이렇게 해가지고 얘가 이제 x축이 되는 거고요. 이 점 좌표가 2,0인 거고요. 이 점 좌표가 0,0인 거죠. 자, 이해하셨죠? 자, 이제 빨간색 끝났어. 빨간색 끝났는데, 자, 문제는 뭐냐면 여기서 녹색을 그릴 거야. 근데 녹색은 이 점을 지나는 거 아니에요? 0,0을? 그럼 얘가 이렇게 지나는지 이렇게 지나는지 그건 모르는 거잖아. 야, 미치겠다. 그죠? 미치겠다. 자, 그래서 하고 싶은 얘기가 뭐냐면, 이 빨간색에서 여기에서 접선의 기울기 좀 구해볼게요. 여기. 잘 봐봐. 자, 무슨 얘기냐면 빨간색이에요. Y prime에다가 0을 한번 집어넣어 볼게. 즉 미분한 거 여기에다가 0을 넣는 거야. 여기다 0을 넣어주, 아이고리야. 자, 미분은 여기에다 0을 넣어주면 얘가 2 루트 2에다가 얘가 4네요. 그쵸? 그럼 얘가 약분해서 루트 2분의 2가 되고 이는 기울기가 루트 2가 되는 거네. 하고 싶은 얘기가 뭐냐면 이 점에서의 접선의 기울기 루트 2라고요. 즉 하고 싶은 얘기는 이 빨간색 그래프가 이렇게 생겨서 얘가 0,0이야. 접선이 이렇게 그었을 때, 아, 좀 이쁘게 해야 되는데, 이렇게 그었을 때 이 빨간색의 기울기가 루트 2라고요. 그러면 이 녹색은 빨간색과 이 빨간색과 지금 빨간색이 지금 이렇게 생긴 거야. 녹색을 지금부터 그릴 건데 빨간색과 녹색을 같이 그릴 때 반드시 두 점이 만나도록 그려줘야 돼. 그러면 빨간색의 기울기가 이렇게 생겼을 때요. 요거 기울기는 얘가 k인 거잖아? 그럼 답은 요거네. 반드시 요 k가 루트 2보다 작아야 돼요. 이렇게. 그죠? 빨간색이 이렇게 생겨버리면 한 점밖에 안 만난다고. 그쵸? 이렇게 생겨야 한 점, 두 점 만난다고. 즉 빨간색보다 아래로 내려가야 돼요. 빨간색보다 아래로 내려가야 돼. 이렇게 따지는 게 우리 미적분에서 중요한 역량이 되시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모르면 또 수업도 같이 한번 해보자. 어쨌든 내가 알고 있는 사전 지식을 총동원해서 구해 주셔야 합니다. 자, y는 x2에 빼기 x, y는 k 이렇게 있고요. 얘를 지금부터 녹색이, 얘를 빨강이 이렇게 해보자. 빨강이는 이렇게 생겼고요. 녹색이는 우리가 그래프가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죠. 따라서 미분을 통해서 녹색이를 추정해 볼 건데 미분해봤더니 1 빼기 x에 2 마이너스 이렇게 나온대요. 말을 왜 이렇게 못하냐. 자, 얘는 무조건 플러스인 거고요. 우린 여기에서 부호를 따지면 되겠네. 맞죠? 자, 그러면 1 빼기 x가 0이 되는 x는 1 하나 나오고, 자, 얘가 x축, 이렇게 얘가 미그예요. 얘가 미그, 얘예요, 얘. 자, 여기가 1이고 플러스 마이너스 보조선 하나 그어주고요. 그 다음 녹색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얘가 바로 원그가 되겠습니다. 자, 됐죠? 자, 이런 상황에서 잘했지? 자, 됐어. 자, 그 다음 이 점을 구해볼까요? 이 점의 y값은 x값이 1인 거니까 1 넣자. 그럼 얘가 2분의 1, 1 곱하기 2의 마일 제곱인 거니까 2분의 1 되겠죠. 자, 됐네. 근데 무조건 여기에서 말하기를 빨간색이 크대요. 그죠? 빨간색이 위에 있어야 돼. 그럼 이렇게 그려야 그 얘기네. 얘가 k인 거니까. 다 했네. 다 했네. 따라서 2분의 1보다 k가 위에 떠야 돼요. 따라서 이 녀석이 답이 되시겠죠. 자, 지금 뭐 했냐? 우리가 알고 있는 지식을 총동원해서 모든 문제를 그래프를 다 그렸죠. 다 그렸죠? 그쵸? 반드시 그래프를 그릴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하다고요.